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자와 함께 한자어 숫자에 대해 배워요. Let's learn Sino Korean numbers with 하자 today. 한자어 숫자는 주로 수를 읽을 때 사용해요. Sino Korean numbers are usually used to read numbers. 우리 함께 읽어요. Let's read together. 1、2、3、4、5、6、7、8、9、10、11、11。11. 12, 12, 13, 14, 15, 16, 17, 18, 19, 20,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34、35、36、37、38、39、40、41、42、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이제 여러분이 해보세요. Your turn. 1, 2, 3, 4, 5, 6, 7, 8, 9, 10, 11, 11, 12, 12, 13, 14, 15, 16, 17, 18, 19, 20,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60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십삼4십사7십오7십8 7십칠0십팔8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여러분, 참 잘했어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꼭!